안녕하세요, 류세정 원장입니다. 무심코 거울을 봤는데 예전보다 목이 좀 흐물흐물 늘어진 것 같고, 자세히 보니까 목에 좀 자글자글한 세로주름도 생긴 것 같고, 원래 있던 가로주름도 더욱 깊어진 것 같고, 이렇게 급격한 목의 노화를 체감하는 순간이 있는데요. 요즘에는 피부과가 워낙 많고 관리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얼굴은 아주 간단한 주름 보톡스라도 맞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에 반해서 이 목은 얼굴만큼 투자하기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생각보다 목은 굉장히 눈에 잘 띄는 부위고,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더워지면은 이 목이 다 드러나는 옷을 입기 시작하잖아요. 얼굴은 관리를 해서 아무리 예쁘고 어려 보여도 목에 깊은 가로주름이 있거나 좀 자글자글한 세로주름이 있으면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목주름이 생기는 원인과 유형에 따른 효과 좋은 시술을 소개해드리고, 저도 목주름 관리를 꼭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목주름이 거의 없는데 제가 꾸준하게 하는 시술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이 목 피부의 탄력 저하와 늘어짐인데요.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중력의 힘을 받으면서 점점 점점 아래로 처지게 되는데, 이 중안부부터 턱 라인, 이중턱, 목까지 다 처지게 되는 거죠. 목은 근막과 피하지방층, 진피층이 얇아서 이렇게 착 붙어 있는데, 얼굴보다 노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얼굴과 마찬가지로 이 목에도 리프팅을 받으시면 목의 처짐과 탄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빠르면 삼십 대부터 목의 탄력 저하를 느끼기 시작하는데요. 피부 두께에 따라서 목에도 살이 없고 피부가 얇은 분들은 써마지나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나 티타늄 리프팅으로 목을 리프팅을 받으시는 게 좋고, 얼굴에 살이 많은 분들 중에서도 이 목에도 살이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 미쉐린 타이어 캐릭터처럼 목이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접히는 분들은 고주파보다는 초음파인 울쎄라로 받으셔야 이 울퉁불퉁한 지방층이 정리가 되면서 더 좋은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울쎄라를 받고 나서 삼 개월 뒤의 경과 사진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목의 처짐과 탄력이 개선되면서 깊은 가로주름이랑 자글자글한 잔주름까지도 모두 개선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세로 목주름인데요. 이 세로 목주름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심해지기 때문에 오십 대 이상 연령대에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바로 이 세로 목주름이고, 특히 얼굴에 살이 없고 피부가 얇은 분들은 목에도 마찬가지로 살이 없고 피부가 굉장히 얇아서 이런 자글자글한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목에는 넓은 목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, 이 근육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근긴장도가 감소하고 일부는 좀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목 한가운데 길게 띠 모양으로 여러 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.
말할 때나 목에 이렇게 힘을 주면은 더욱 잘 보이게 됩니다. 이런 세로 목주름은 리프팅이나 필러로는 개선할 수가 없고요. 이 넓은 목근에 해당하는 앞목 전체를 스킨 보톡스로 맞고 이 길게 띠 모양으로 튀어나온 부위는 보톡스를 맞아야만 개선할 수 있는데요. 맞고 나서 이, 삼 주 뒤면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삼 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됩니다. 목주름만 개선이 돼도 굉장히 젊어 보이거든요. 저희 병원에 오시는 오십 대 이상 고객님들은 대부분 얼굴을 포함해서 이 앞목까지 스킨 보톡스를 맞으시거든요. 효과에 대한 만족도가 좋은 시술이라서 오십 대 이상 목주름이 고민인 분들은 이 스킨 보톡스를 꼭 맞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가로주름인데요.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이상 모든 연령대에서 나타나는 목주름이고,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항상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오래 고개를 숙이고 있잖아요. 이 피부가 반복적으로 접히는 생활 습관들, 예를 들어서 높은 베개를 사용한다거나 뭐 한쪽으로만 누워서 잔다거나, 특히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한쪽에만 가로주름이 훨씬 많이 접혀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수면 습관에 따라서 이 가로주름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. 깊은 가로 목주름은 목주름 필러가 가장 효과적인데요. 이 목주름 방향을 따라서 필러를 얇게 소량씩 주입해서 패인 주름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데요. 꺼져 있던 목주름이 차오르면서 개선이 됩니다. 이때 목주름을 따라서 스킨 보톡스를 병행하면 이 목 근육의 움직임을 줄이면서 필러의 유지기간을 늘리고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시술 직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필러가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오는데 멍이나 엠보는 이 주 정도면 거의 사라지고 그때부터 목주름 필러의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한 번의 시술로 약 일 년 정도 유지가 되고 다운타임이 있어서 목을 가릴 수 있는 매년 겨울마다 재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남녀 모든 연령대에서 만족도가 정말 높은 시술입니다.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피부가 굉장히 하얗고 좀 말랑말랑한 분들은 필러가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면서 원래 목주름이 없었던 것처럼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병원에 목주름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상담을 할 때 제 목을 굉장히 자세하게 보시면서 아니 왜 원장님은 목주름이 하나도 없냐고 저한테 뭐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저는 원래 목주름이 없는 게 아니라 관리를 하니까 목주름이 덜 생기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삼십 대 후반이기 때문에 이 목의 세로주름은 아직 고민거리는 아니지만 이 이중턱부터 목까지 탄력이 떨어지는 건 확실히 느껴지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탄력과 처짐을 개선하는 목적으로 티타늄 리프팅을 이 얼굴에 시술하면서 목 앞면이랑 옆면까지 꾸준하게 이제 리프팅을 하고 있고, 확실히 하고 나면은 이 늘어져 있던 목이 착 달라붙으면서 쫀쫀해지고 좀 깊어졌던 가로주름도 다시 흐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
오늘은 목주름이 생기는 원인과 효과 좋은 시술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옛날에는 목주름은 해결하기 어렵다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개선할 수 있는 좋은 시술이 많아졌거든요. 원장님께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 연령대와 목주름 상태에 맞는 적절한 시술로 받아보시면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.